불안한데 맞아. 보자 얘들아. 어, 일단 여기까지 됐고요. 요거 원방 괜찮지 얘들아?
아니.
괜찮니? 어, 틀리고 고쳐 오시고 요거 좀 줄게요 이거. 이게 얘들아 너네 귀- 주말 숙제 보니까 산술기하를 너무 못하더라고. 어, 우리 쌤이 오늘 산술기하를 좀 설명해 줄 테니까요. 좀 받고요.
많이 틀렸어요?
넌 근데 다 틀렸어요 너네. 거의 다 틀렸더라고. 우리 쌤 오늘 산술기하 좀 풀어줄게요. 알겠죠? 나 이거 풀어줄 테니까 얘들아 이거 토대로 주말 숙제 고쳐 오시는 거야. 드릴 테요. 드릴 테요? 여러분의 제 마음을 드릴 테요. 미안.
감동적이에요.
뭐?
감동적이에요.
갬동? 보자 얘들아 넘겨봐. 여기 앞, 앞에 원방은 여러분이 잘, 잘 푸십시오. 내가 원하는 거 여기 십사 번부터예요. 여러분 너무 잘 너무 못하더라 진짜. 어, 산술기하를 한번 할게요. 내가 볼 때 영화 백 퍼센트 영상 안 봤어. 그때 안 온 거. 월요일날.
봤어요.
아니요, 봤어요?
야, 너 말해야지.
아, 그래?
아는 거 없어요.
아, 저 금요일 날.
Friday? No. You can't. Come on. 오케이, 알았어요.
이상하다. 아니, 나 그건 모르겠어. 어? 그 앞에 하는 거 있잖아.
야, 야! 집중해. 보자. 산술기하 좀 빨리 볼게.
진짜. 어이없네.
보자. 얘들아, 십사 번 같은 거 이런 건 절대 틀리면 안 되죠, 이제. 얘들아, 이건 뭐예요? 에이비 육 곱이 일정할 때 삼 에이 더하기 이 비의 최소값. 얘들아, 이런 거 그냥 보자마자, 그냥 보자마자 산술기하 쓰는 거 이렇게. 이를 둘이 곱하면 육 에이 비. 괜찮아, 맞죠, 얘들아? 맞죠? 여기까지 괜찮죠?
네.
그럼 됐어요. 에이비가 육이잖아요. 육, 그래, 십, 이렇게 십이, 최소값 십이, 이런 거 이제 맞겠죠, 얘들아, 사 번 같은 거. 그럼 뭐 십오 번 똑같고 십육 번 똑같으니까 여러분이 풀어보시고.
네.
네, 어, 시간 괜찮지? 넘겨봐요, 넘겨, 얘들아. 십칠 번은 여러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십팔 번 좀 할게요. 십팔 번 별표 쳐. 이거 내신에 정말 많이 나와요. 이거 진짜 똑같은 문제 숫자만 다른 거 주말 숙제 있어요. 고쳐 오셔야 돼요, 알겠죠? 제가 풀어드릴게요. 받아 적어도 괜찮아요, 알겠죠? 주말 숙제 있으니까. 잘 보자. 오 엑스 플러스 삼 와이가 십이야. 근데 주어진 거 좀 봐봐. 루트 오 엑스 플러스 루트 삼 와이죠. 제가 뭐라 그랬냐면 어쨌든 너의 최대값을 구해야 되니까 얘가 뭐 크거나 같다 산술기하가 들어가야 되는데 루트 더하기 루트는요 산술기하를 쓰면 안 돼요. Why? 그럼 루트 속에 루트는 또 들어가잖아. 선생님 그거 배웠잖아요. A 사분의 일. 이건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배우는 거잖아. 이거 쓰면 안 돼 얘들아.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일 학년 때까지만, 일 학년 때까지만, 그러니까 이 학년은 거에 배우기 전까지는 절대 루트 속에 루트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. 무조건이에요. 알겠죠? 이건 교육적 지침이에요. 방침이라고요. 똥침이 아니라. 미안. <laughs> 어, 웃었어. 대박.
나 오늘 싸우지.
봐봐. 아, 그럼 얘들 최소값 어떻게 구하냐? 얘 루트 뺏겨내야 돼요. 어떻게 제곱할 거거든요? 근데 혼자 제곱하면 절대 안 된다고요. 그죠? 항상 우변을 이렇게 K라고 놓고 제곱을 해야 돼.
아,
그럼 잘 들어와잉? 얘가 K니까 정시간 줄 테니까 잘 들어봐. 그냥 듣기만 해봐. 얘가 K니까 어쨌든 내가 원하는 건 이 K의 최대값을 구하는 게 나의 목표야. 왜? 너의 최대값이니까. 이거 적어놔야 돼. 안 그러면 나중에 니네가 뭘 구하는지 몰라. 정신 준다고 영아. 나 좀 봐줘. 이제 제곱을 해. 오엑스 플러스 루트 둘이 곱하면 십오 엑스와이 플러스 삼 와이는 잘 들어 여기 K 어, 제곱이 되거든요. 이렇게 양변을 제곱한 거니까. 얘는 얘 더하기 십이니까 따라서 십 더하기 루트 십오 엑스와이가 바로 K 제곱인 거예요. 여기까지 갔습니까?
네.
그럼 일단 여러분이 누굴 구하셔야 되냐? 엑스와이의 최대값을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엑스와이 크면 클수록 최고비 K제곱이 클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엑스와이 최대값은 바로 여기서 산술기하를 쓰시는 거예요. 여기서 먼저 이 꼴로 만들어 놓고. 그럼 가자. 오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요? 이게 스텝 투야. 어떻게 보면 스텝 투, 그러니까 스텝 원. 너는 크거나 같다. 이 루트 십오 엑스와이보다. 괜찮아요? 근데 얘가 몇이야? 십이라며. 얘가 십이라며. 이렇게 약분됐으니까 오겠죠? 괜찮아요? 잘 봐. 그러면 너의 최대값, 너 똑같이 생긴 녀석의 최대값이 오인 거야.
오,
너의 최대값이 오인 거야.
십.
그러면 K제곱의 최대값 몇이야? 십오겠죠. 근데 또 십오라 쓰면 안 된다는 거야, 서술형에서. 내가 원하는 정답이 뭐니까. K 최대니까 루트 십오라고 하는 게 맞죠. 왜? K제곱의 최대값이 십오니까. 야, 이해 가 얘들아?
응.
나 이거 분명 한 풀어줬어. 여러분, 그치? 우리 책에서. 근데 모를 수 있어. 어려우니까, 처음 하는 거니까. 이젠 틀리면 안 돼. 두 번 했잖아.
그냥 왜 자주
뭐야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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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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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잘못했냐? 아, 십. 약분했으면 오. 니가 오. 십오. 에? 뭐지? 뭐냐? 아, 이 어디 갔어, 이거? 제곱했잖아. 미안해. 이 없다, 이. 쏘리. 여기, 여기 이가 있어야 돼, 여기 이. 완전 제곱이니까. 미안해. 그럼 너의 최대값이 오니까 십 더하기 십, 이십. 여기 루트 이십 이렇게. 이 루트. 음. 괜찮은 거 맞아, 얘들아? 됐죠? 잘할 수 있겠죠, 이제? 괜찮은 거 맞습니까? 음. 적어, 적어. 받아 적어도 돼. 이제, 이제 절대 틀리지 말자.
됐죠? 채연이 금요일날 못 오는 거라고? 어. 채연이 그럼 내일까지 숙제 다 해온대. 금요일 못 오니까. 어디 가는데?
놀아요.
아?
놀아요. 놀아요.
그러니까 뭐하고 놀아요? 궁금해서 그래.
가는 건 아니고,
아니, 사촌들이 막 오고 막 그러는 거야?
그 친구,
어? 친구놈?
아니, <laughs> 친구랑, 응,
친구랑 어디가 어디서 노는데?
집에서.
아, 이건 허락 받은 거야? 친구가 집에 놀러 와서 같이 자는 거야? 부럽다. 나도 금요일 안 와.
에?
좋아. 그럼 보자 얘들아. <laughs> 다 같이 오지 말자 금요일날. 금요일날 우리 파티하는 거야 채민이 집에서. 어, 쌤 맥주 사갈게.
아, 놀라는 것 봐. 얼마나 싫었으면.
아, 진짜 가겠어 쌤이. 왜 놀라 그래. 야, 이십 번 보자 얘들아. 얘도 비슷해요. 이것도 산술기하인데 이거는 식을 적당히 바꿔서 역수꼴로 만드는 문제죠. 다른 거 그냥 산술기하 쓰는 건데 이건 무조건 무슨 꼴? 역수꼴. 봐봐 얘들아, 얘기해봐. 분자 바꾸는 게 좋은 거야? 분모 바꾸는 게 편한 거야? 분자가 훨씬 좋은 거야. 그죠? 엑마 일이니까 이거 엑마 일로 만들어야 돼. 그럼 몇 빼주면 돼? 칠 빼주면 되겠죠?
칠.
칠 빼자. 그럼 너는 엑마 일 더하기 엑마 일분의 일 다시 당연히 칠은 더해줘야겠죠. 이렇게 된 거 맞죠 얘들아? 됐어요? 그럼 이제 얘네들이 역수꼴이니까 우리 둘만 산술기였어. 이 루트 곱하면 그냥 일 이렇게. 괜찮아 맞아요? 야, 그럼 너의 최소값이 이니까 걷다가 칠을 더해주면 당연히 최소값 몇이겠어요? 최소값 구인 거 맞아요? 야, 그 다음 잘 봐요. 문제에서 뭐까지 구하래요? 그 최소값 m, 그때의 x값까지 구하래죠. 얘들아 이거 언제, 언제 최소값 구한다 그랬어요? 우리가 산술기하를 쓴 그 두 개의 식이 같을 때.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을 때. 내 말 이해 가요? 따라서 엑마 일분의 일과 엑마 일이 요리들이 같을 때. 엑마 엑마 일 곱해. 엑마 일의 제곱이 그냥 일. 뭐 영이야 씨. 정신 안 차리고 씨. 얘들아 이게 일이려면 얘가 일이면 되죠?
네.
마이너스 일이어도 되는데 그 x가 영이어도 되는데 x가 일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x 이밖에 안 되겠죠. 이렇게. 그래서 최소값 m, 네가 바로 m이고요. 그때 x는 n. 이게 바로 이게 돼. 야, 얘들아 괜찮니? 할 수 있겠어? 정말이지? 청, 이거 괜찮지?
예.
괜찮죠? 어. 넘겨봐. 자, 유형 다 풀어줄게, 유형별로. 이십일 번도 풀고 이십이 번도 풀 거야. 다 풀 거야. 얘들아 정말 괜찮은 거 맞아요? 오케이. 영어 괜찮죠? 음. 얘들아 깜짝 놀랐어, 산술기하 풀고. 아, 선생님 궁금한 게 있어. 영, 영아야. 너 필요 조건, 충분 조건 몰라서 안 푼 거야? 못 푼 거야? 안 푼 거야?
아니, 모르는 게 너무 많았어.
거기에? 야, 쌤이 좀 너무 어려운 건 X쳐서 뺐어, 얘들아. 그리고 오늘 해설지랑 같이 줄 거야, 알았죠? 해설지랑 같이 줄게요. 그러니까 모르는 거 꼭 참고해서 풀어보세요, 알겠죠? 알겠죠? 음, 이따가 숙제 좀 정리해줄게. 숙제 좀 다양해. 많지는 않은데 다양해. 여러 까먹을까봐. 이제 봅시다. 자, 이거 좀 볼게요. 얘들아, 이렇게 돼 있는 거 산술기하 쓸 수 없어요. 물론 우리 주말 숙제에 있던 거는 쓸 수 있는데 그거는 비교해볼게요. 봐봐. 아, 해볼게. 봐봐. 기함수 에이비에 대해서 이 친구의 최소값 구하래요. 이렇게 산술기하 쓸 수 없어요, 얘들아. 여기서 어떻게 산술기하 쓰니? 뭐해? 그냥 전개 때려. 전개 때려. 아야! 애 때려! 일로와! 아야! 아야! 에이분의 육 비 이렇게. 아, 아야 아야! 어, 사. 나는 십삼 더하기 비분의 육 에이 더하기 에이분의 육 비 이렇게 되는 거잖아. 됐습니까? 뭐야? 우리들이 더한 거 산술기하 쓰면 되겠네. 왜 무슨 꼴이니까? 분명히 역수꼴이니까. 그럼 우리들이 산술기하 쓴 건 이 루트 곱하면 싹싹싹싹 육육에 삼십육 이렇게. 그러니까 십이. 너의 최소값이 십이. 거기다 십삼 더하면 이십오. 형 일 번 틀리면 돼, 안 돼, 얘들아?
어,
야, 정말 산술기하 거저주는 거예요. 정말 왜 거저주냐? 이건 유형이 다 정해져 있어. 이 유형, 역수꼴 유형, 전개해서 역수꼴 유형. 끝!
네.
네. 이십 번 줄게. 보자. 다음 그림과 같이 대각선의 길이가 이십인 직사각형에서 가로의 길이를 x, 세로의 길이를 y라고 할 때 대각선의 길이를 이용하여 에? 미친, 이게 뭐냐? 이거는 산술기하가 아닌데? 뭐냐 이게? 문제가 뭐 잘못, 뭔가 잘못된 것 같다 이건. 그냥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사백인데? 아마 넓이의 최 아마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 같거든요. 이십이 번. 어, 넓이의 x와에 대한 식을 세우고요. 거기 일 번 하고요. 일 번이라 치고요. 이 번에서 어, 넓이의 어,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까지 하세요. 이렇게. 이렇게까지. 정답 내드릴게요. 여기까지. 아마 서술형이라고 생각하세요. 그냥. 서술형 문제인데 이 번이 안 들어간 것 같아. 가로를 X, 세로를 Y. 자, 일 번은 개쉽죠. 엑스와이로 대각선의 표, 길이를 표현했으니까 당연히 피타고라스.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사백 이렇게. 괜찮아요? 뭐 구하래요? 넓이. 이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. 어쨌든 최대값 나왔으니까 뭐 하면 돼? 산술기하 써주면 되는 거지 얘들아. 누구로? 더한 거 얘들로. 쫄쫄하고 써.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항상 크거나 같겠죠? 이 루트 야 그대로 제곱해서 들어가겠죠. 이렇게 x제곱 y제곱. 괜찮아요? 얘는 몇이야? 사백! 나 사백. 이 나는 엑스, 와이 이런 식으로. 이해가요? 그럼 결국 약분됐으니까 이거 이백. 너의 최대값은 이백 이렇게 쓰면 되겠죠. 괜찮아요? 근데 예영이랑 채원이 둘 다 주말숙제 마지막 문제를 잘 풀어놓고 삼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는데 이렇게 나오거든요? 아마 이렇게 나와, 이렇게. 삼각형의 넓이의 최대값 구하라고 했는데 오십이라고 써놨어, 둘 다. 나 뭘 구하는지 확인해야 돼. 삼각형의 넓이면 당연히 이분의 일 곱하셔서 이십오라고 쓰는 게 맞겠죠. 둘 다 잘 풀어놓고 요, 요 마지막에 이렇게 틀렸더라고. 한 거 아니야, 얘들아? 산술기하 이제 어렵다고 하면 돼, 안 돼? 안 돼. 그냥 뭐야? 합이 정해져 있을 때 산술기하. 그리고 루트 꼴 들어간 거 조금 어려운 건 맞아요. 이거 조금 어려우니까 이건 연습 많이 해야 돼. 두 번, 세 번 풀어봐야 되고, 알았죠? 선생님 계속 여러분 심심할 때마다 숙제로 낼게요. 주말 숙제로도 내고, 테스트 시간에도 내고, 심심하면 내고. 왜냐면 진짜 반복 숙달이 결국 그것만이 정답이야, 진짜. 성적 올라가야 될 거 아니야. 제가 얘기했죠? 이번에 기필코 여러분 성적 올려드린다고요. 됐죠? 여기까지. 음, 좋았어. 얘들아, 숙제 잘 들어. 나중에 딴 사람 안 돼.
끝났어요, 벌써?
아, 수업 더 안 할 거야. 오늘 더 안 할 거야, 진짜. 잘 들어, 일 번. 이거는 내일까지야. 내가 지금 쓰는 두 가지 숙제는 내일까지야. 일 번, 이 번. 내일 테드 시간에 내가 선생님한테 부탁해서 최저까지 다 해놓으랄 거야. 첫 번째, 여러분 책 있지, 책. 원방. 원방에 어, 틀린 거 고치기.
요게 일 번 숙제예요. 어려운 얘기 아니야, 그죠? 이 번. 이 번 주말 숙제 있었어, 그죠? 주말 숙제. 오답노트 안 해도 돼요. 주말 숙제 뭐 하시면 되냐면 틀린 거 고쳐오세요. 고쳐오세요, 알겠습니까? 해설지까지 드릴게요, 해설지까지. 근데 이제 거기 중에서도 모르는 게 있을 거 아니야. 맞아요? 근데 얘들아, 답안지 봐도 모르겠다. 그러면 진짜 제가 빨간 펜으로 이쁘게 채점해놨거든요? 그 옆에다가 이렇게 별표를 쳐놔요, 여러분 스스로. 그럼 제가 눈으로 확인할게요. 돌려줄게요. 쌤한테 있어, 주말 숙제 지금. 괜찮아, 여기까지? 그 다음에 이거 금요일, 이제 금요일까지 숙제. 요거. 추가 문제. 딱 세 개.
핸드폰이 필요한데, 핸드폰이 필요한데,
어? 핸드폰? 쌤이 사진 찍어서?
네, 카톡으로
아니, 그것도 적으면 되잖아.
못 써요.
찍어서 카톡 보내줄게.
오.
오케이. 자, 오늘 수업 여기까지인데 시간 남았어. 빨리 너네 지금 숙제하든지 고치든지 해.